안녕하세요. 분석독해기초 제육 강 비교급과 최상급입니다. 자, 여기서는 비교급 또는 최상급이 있는 문장의 구조 그리고 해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etty is as attractive as Judy. 어, as, as 왔고요. 이것은 원급 비교 또는 동등 비교라 그럽니다. 의미는 뭐뭐만큼 뭐뭐한 또는 뭐뭐만큼 뭐뭐하게죠. 베티는 주디만큼 매력적이다. 이 경우에 문장 구조는 베티 주어죠 is 서술어고요. As attractive 주격 보어이고 as Judy im입니다. Jane is as busy as a bee. 제인은 벌만큼 바쁘다. 마찬가지로 as busy 주격 보어고요. 뒤에 있는 as a bee 수식어입니다. Please come back home as soon as possible. 어, 가능한 빨리 집으로 돌아와라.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빨리죠. As soon 수식어고, 수식어고요. As possible은 수식어입니다. 자, 이번에는 er 붙었죠. 이것은 비교급이라 그러고요. 그러면은 John is stronger than Scott. John은 Scott보다 더 강하다. 어, stronger 마찬가지로 이것은 수식어, 어, 주격 보어고요. Than Scott은 수식어입니다. My backpack is more expensive than yours. 내 배낭은 너의 것보다 더 비싸다. 어, more expensive 한 덩어리의 주격 보어입니다. Than yours 수식어입니다. He studies English much harder than his classmates. 그는 그의 학급 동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영어를 공부한다. Hard, 열심히죠. Harder, 비교급이고 더 열심히. 앞에 있는 much는 비교급 방주라 그러고요. 훨씬입니다. 그래서 much harder 그러면은 훨씬 더 열심히. 그는 그의 학급 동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영어를 공부한다. 그는 주어죠. 공부하다 서술어 영어를 목적어 훨씬 더 열심히 수식어 than 이하 전체가 수식어입니다. He is less tall than Danny. Less 붙었으면 이걸 우리가 어, 열등 비교라고 그러고 덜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는 데니보다 덜 키 크다. He is죠. Is 스스로 less tall, 덜 키 큰 주격보고요. Than Danny m입니다. This book is less interesting than that one. 이 책은 저것보다 덜 흥미롭다. 덜 흥미로운 less interesting 주격보 than that one 저것보다 어, 수식어죠.
자, he is the busiest man in my company. est 붙었죠? 최상급이고요. 그는 내 회사에서 가장 바쁜 남자이다. 그래서 가장 바쁜이란 것은 뒤에 있는 man 꾸며주고요. The busiest man 한 덩어리의 주격보어입니다. This is the most interesting book of five. 이때 of는 뭐 중에서죠? 이것은 다섯 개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책이다. 어, 흥미로운이라는 interesting 앞에 most 붙여가지고 최상급 만들었죠. 그래서 the most interesting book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단어 합쳐서 주격 보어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것과 가장 흥미로운 책이 동일한 대상, 즉 동격 관계 있습니다. 주격 보어입니다. 이것은 다섯 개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책이다. Kelly is the prettiest girl in her class. 켈리는 그녀의 급에서 가장 예쁜 여자아이다. Julie is one of the best singers in my country. 줄리는 내 나라에서 최고의 가수들 중에 하나이다. 베스트 최상급이고요. 감사합니다.